안녕하세요. 장건호 감독입니다. 이번에 연출을 맡게 됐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내비게이션의 순아 역을 맡은 황보라입니다. 실제로 공포 영화를 너무 별로 안 좋아하고 <laughs> 겁이 너무 많아서요. 그래서 좀 역할이 이제 순하긴 하지만 제 성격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보니까 조금 초반에 너무 시끄럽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근데 본론으로 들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좀 캐릭터로 몰입을 했던 것 같고요. 페이크 다큐다 보니까 좀 많이 저를 놨던 것 같아요. 너무 부럽고 오늘 다른 배우들이 함께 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쉬워요. 저희 배우가 또 많이 아프고 또 저희 남자 주인공 김준호 씨가 아파서 여기 참석하지 못했는데 좀 그래서 저희 영화가 좀 많이 뜻깊은 영화예요. 지금 저희 남자 배우가 대상포진으로 안면마비가 왔어요. 온 상태라서 영화를 같이 보고 싶은데 지금 보지 못해서 되게 안타까워했거든요. 여기 오고 싶었는데.
그때 렉차가 없었고요. 차가 이제 그 실제 출연차를 운전을 하면서 이제 앞에 배우 3명이 앉고 촬영 감독님하고 저하고 이제 뒤에 트렁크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주연 배우는 운전을 직접 하면서 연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위험한 상황이 많이 있었고, 또 이제 차가 계속 이동을 하기 때문에 뒤에 왔던 이제 그 뒤에 보였던 차가 이제 저희들 또 탑차예요. 그 탑차가 출연도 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찍었는데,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고요.
네, 저희 영화는 이 예산으로 이렇게 찍을 수 없는 영화예요. 정말 보셨듯이 대역 하나 없고 레카 하나 없이 저희 직접 다 저희가 다 했고요. 정말 열정 하나로 진짜 모든 스태프과 감독님 진짜 열정 하나로 김밥 먹어가면서 찍은 영화거든요. 그거 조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